아, 나 때는 쓰리디 맥스 수업 있었는데 처음에 좀 재밌게 했는데 아, 잘 못하니까 재미가 없더라고. 그리고 이제 많은 학생이 한 수업을 듣다 보니까 좀 집중도도 떨어지고. 뭐 니네들은 다들 지브러쉬는 뭐 이제 선수 됐겠지. 젊으니까. 파일 갖다 주면 이제 업체에서 그거 다 parting 해가지고 뽑아주는 거야. 이피에스라고 스티로폴을 한 작품을 저렇게 여러 개 parting 해가지고 한꺼번에 이제 뽑아내는 거지. 그리고 나중에 붙이는 거고. 기계 수입 업체도 몇 군데인데 가격도 다 달라. 가성비 좋은 거 사면 돼. 야, 이십 년 전에도 우리 때도 스티로폴 많이 깎았거든. 그냥 칼로 열선이랑. 요새도 저렇게 한다. 여기가 이제 비교적 큰 업체인데 조형물 많이 제작해서 납품하는 공장이지. 막상 방문해서 보면 작업을 안 해. 왜냐? 슬라이스를 해서 파츠를 한꺼번에 돌리기 때문에 내가 방문해서 작업 과정을 볼 수 있는 시간은 거의 없을 거야. 저분도 비전공자인데 밑바닥에서부터 차근차근 밟아 올라서 자기 나름대로 기계 연구도 하고 어, 우리나라 조형물 업계에 나름 이바지하신 분이지. 이건 경기아트라고 어, 이런 업체들이 몇 군데 있어. 이제는 흙 작업을 해서 대형 조각을 만드는 시대는 거의 끝났다고 봐야지. 그래픽으로 해서 저렇게 크게 바로 출력해버린, 그러니까 글룩보다 더 큰 쓰리디 프린터 공장이라고 보면 되지. 스티로폴로 깎는 거니까. 여기는 중대 출신 통 디자인. 여기는 그냥 수작업으로 한다. 단가 싸게 빨리 치고 나가게. 돈다 돈다. 오. 아, 이 정도면 뭐 들어줄만 하지. 그라인더 들어가는 소리만 생각하면 뭐
얘가 조용한 거예요.
음악 소리네. 고속절단기 돌아가는 소리에 비하면. 이거는 내 아는 지인 작가인데, 하, 이분이 말이야, 그 씨엔씨 덕후야. 어, 조소과는 그냥 기계 그냥 만들어 버리잖아. 그러니까 오래된 막 백 년 이상 된 기계 고물들 사다가 모터 다 수리해가지고 부품 다 수급해가지고 디아이와이 그냥 자작해버리는 거야. 그러니까 씨엔씨 어느 정도 그 현장에 있는 삼, 사십 년 된 베테랑 못지않게 이분이 퀄리티가 높아요. 그러니까 오히려 배우러 와, 업자들이. 그러니까 이게 조소과가 한번 덕질하기 시작하면 무서운 거지. 그러니까 저런 기계 갖고 그냥 자기가 카페 그 인테리어 그냥 씨엔씨로 깎아가지고 바 데스크 밑에 그냥 스티로폴로 깎아서 저렇게 파도 물결 무늬도 집어넣는 거지. 아무리 디지털 그림이 빠르고 쉽고 편해도 아날로그는 꼭 연습해라. 알겠지?